예, 올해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와, 오늘 날씨 <laughs> 기가 막힙니다. <laughs> 예, 기가 막히다라는 게 무지하게 덥네요. 그러면서 집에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다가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밖에 나와봤는데 역시나 엄청나게 더우면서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이 공원에 이렇게 또 한번 와봤는데, 그나저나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난 뒤로부터 이 미국의 이 인플레이션에 막 미치지 않았습니까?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이제 가격이 이렇게 또 올라가게 되면서 특히 이 패스트푸드 있지 않습니까? 이 패스트푸드에 대한 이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이제 중상층들은 이 패스트푸드도 이제 못 먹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말들이 이렇게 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패스트푸드 점들에서 지금 이 새로운 메뉴들을 이렇게 또 내놓고 있거든요. 5달러, 5달러, 5달러 메뉴들을 이렇게 또 내놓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어제부터인가, 어제부터 이 맥도날드에서는 5달러짜리 메뉴를 드디어 내놨습니다. 네, 제가 이제 뉴스에서 이렇게 또 계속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맥도날드에서 이제 계속해가지고 이제 가격을 올리다 보니까 이 맥도날드의 이제 고객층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좀 이제 저소득층들이나 이제 중산층들이 많이 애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거 <laughs> 맥도날드는 이 부자들이나 가는 이제 그런 음식점이 됐다라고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외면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맥도날드의 이제 매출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또 내려가다 보니까 맥도날드 <laughs> 이 주식 역시 엄청나게 이렇게 또 내려가 버렸거든요. 네, 다시 말해가지고 이제는 진짜 손님들이 <laughs> 외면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네, 그러다 보니까 맥도날드도 이제부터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제 가격을 이렇게 또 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제부터 5달러짜리 이 메뉴가 나왔는데, 이 5달러짜리 이제 메뉴가 이렇게 또 뭔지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뭐냐 하면은 치킨 샌드위치 있지 않습니까? 네, 치킨 샌드위치 하나랑 그리고 이 맥너겟 이 4개짜리 이렇게 또 하나랑 그리고 이제 조그만 이제 감자튀김이랑 그리고 음료수 해가지고 4가지를 5달러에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생각에 5달러 하면은 5달러 플러스 tax 하면은 한 5불 50 정도 되겠거니 이렇게도 했거든요. <laughs> 그런데 보니까 5달러가 tax 포함 5달러예요. 그래서 실제 가격을 본다고 하면은 4불 50인가 그래, 4불 40인가 그래요. 그래서 tax를 모두 포함을 해가지고 한 가격이 5달러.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4불 50 정도 한다라는 그런 소리. 한 4불 40, 4불 40, 뭐 4불 50 정도 가격을 이렇게 또 한 콤보이다라는 그런 소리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 가격이 미쳤거든요. 이 미국의 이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비싸지게 되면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예, 이 한국 특히 음식들의 이제 가격이 너무나 오르다 보니까 이 설렁탕 하나 이렇게 또 먹으려고 한다고 하면은 설렁탕이 지금 18불 99인가, 네, 19달러이거든요. 거기에다가 <laughs> tax를 붙이고, 네, 그리고 이 팁을 이렇게 또 붙인다고 하면은 한 21달러, 22달러 줘야지만, 네, 이 설렁탕 한 그릇에 이렇게 또 먹을 수가 있는데, 야, 그런데 이렇게 <gasps> 호랑나비도 호랑나비. 예, 예, 그런데 오, 이렇게, 네, 지금 <laughs> 맥도날드에서, 네, 이런 세트 가격이 단돈 4불 50 정도에 나왔다. tax를 다 포함을 한다고 하더라도 팁도 붙지가 않고 그래가지고 5달러다? 이거 미친 가격이죠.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저랑 같이 한번, 네, 맥도날드에 가가지고 과연 이 맥도날드에서, 네, 지금 내놓고 있는 5달러짜리 메뉴는 무엇인지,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4달러짜리입니다. 4달러짜리 메뉴는 무엇인지 한번, 네, 저랑 같이 알아보자고요. 네, 그나저나 예, 요즘 <laughs> 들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 맥도날드도 이제 맥을 추지 못하면서 가격을 내리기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맥도날드뿐만이 아니라 버거킹 있지 않습니까? 네, 버거킹 역시 지금 가격을 내리고 있습니다. 버거킹도 5달러짜리 메뉴를 내놓게 되면서, 네, 이 맥도날드랑 이제 비슷한, 예, 메뉴 구성을 이렇게 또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네, 맥도날드랑 이 버거킹뿐만이 아니라 웬디스 있지 않습니까? 네, 웬디스에서도 이제, 네, 싼 메뉴를 이렇게 또, 네, 내놓고 있다고요. 네, 다시 말해가지고 실제로 지금, 네, 미국인들이 돈을 지금 쓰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그러니까 이제 장사 없죠. 이제 장사 안 되는데 <laughs> 장사가 없습니다. <laughs> 장사가 안 되는 데는 장사가 없다. 예, 그러다 보니까, 네, 실제로 지금, 네, 가격을 이렇게 또 내리고 있다. 예, 가격을 이렇게 또 내리고 있다 보니까, 예, 지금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네, 잡혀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시작이 된 뒤로부터 이 가격이 계속 올랐거든요. 근데 계속 오르고, 그리고 이런 이제 패스트푸드점들에서 이렇게 또 보면은, 오, 이거 도마뱀들이 이렇게 많아. 예, 패스트푸드점들에서 이렇게 또 보면은 가격을 내린 적이 없었거든요. 네, 내린 적이 없고 이제 계속 이렇게 또 올리다 보니까, 예, 솔직히 말해서 이제 맥도날드도 이거 <laughs> 너무나 비싸서 이제 못 먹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또 내려줬다고 하니까, 예, 정말 다행이지 않나. 그리고 이게 <laughs> 이렇게 패스트푸드점뿐만이 아닙니다. 네, 지금 또 다른 음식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특히, 예, 저는, 예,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한국 음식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데 이 LA 한인타운에서의, 예, 한국 음식을 먹으려고 해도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못 먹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 아마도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지나다 보니까, 네, 한국 음식이 그리워가지고 이제 많이 먹는 것도 있고, 그리고 K-컬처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많이 인기가 있다 보니까 이 미국인들이, 예, 외국인들이 이렇게, 네, 많이 사 먹는 것도 있었지만, 그런데 이렇게 가격이 비싸다, 그리고 이제 다른 음식점들의 이제 가격이 이렇게 또 내려간다, 예, 그러면 이제 경쟁력이 이렇게 또 사라지게 되면서 한국 음식들도 좀 이제 외면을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로 간다고 하면은, 예, LA 한인타운에 있는 이 음식들도, 예, 조만간 가격을 이렇게 또 내리지 않을까라고, 예, 저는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게 장사가 안 되면은 장사가 없거든요. 장사가 안 되면은 이제 장사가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LA에 있는 이 한인 음식점들도 lunch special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이렇게 또 해가지고 가격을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 좀 이제 많이 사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만들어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LA 한인타운 예전 같은 경우로 본다고 하면은 예전에는 거의 대부분 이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가지고 이렇게 또 먹었거든요. 근데 그런데 요즘 들어서는 한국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외국인들이 또 그렇게 또 많이 가서 먹더라고요. 네. 왜냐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이거 비싼 거 아니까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냥 이제 집에서 <laughs> 먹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또 만들어 먹지, 음식점에 가서 이렇게 또 먹으려고 하면은 좀 너무나 비싸다 보니까 요즘 들어서는 이제 외국인들 있지 않습니까? 외국인들이 이 LA 한인타운에 가가지고 그렇게 또 많이 먹어가지고 어느 정도 지금 뭐 버티고는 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뭐 LA 한인 이 음식점들도 굉장히 좀 이제 힘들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요인들을 본다고 하면은 뭐 인플레이션도 있고, 그리고 특히 이 LA가 임금이 비싸지 않습니까? 임금이 비싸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이 렌트비 같은 것들도 이렇게 또 비싸고, 그래서 좀 힘들다고는 해요. 힘들다고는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경쟁력이 없는 그런 음식점을 이렇게 또 팔면은 그것도 이제 문제가 되지가 않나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어쨌든 간에 지금 실제로 이제 미국인들이 이제 돈을 이렇게 쓰고 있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패스트푸드점들에서부터 이 가격을 이렇게 또 내리기 시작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면서 저랑 같이 한번 맥도날드에 가가지고 이 5달러, 이 4달러짜리입니다. 4달러, 4불 50짜리 tax 포함 5달러짜리 메뉴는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이것을 먹으면은 실제로 이제 배가 부른지 그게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저랑 같이 한번 가서 알아보자고요. 네, Let's go! 네, 저희 동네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네, 저희 집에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맥도날드에 이렇게 또 왔으면서 여기 가가지고 한번 보자고요. 이 5달러짜리 메뉴는 얼마나 또 잘 나오는지, 네, 4불 50짜리 메뉴는 얼마나 잘 나오는지 저랑 같이 한번 Let's get it 해보자고요. Let's go. 여기가 사람이 없네요. 여기가 사람이 없는 곳에서 이렇게 해야죠. 그러면은 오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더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맥도날드 빅맥 세트가 11불, 여기 tax하면은 12불 한다라는 그런 소리죠. 여기 있다. 네, meal deal. 네, 여기 있지 않습니까? 네, 요게 이제 5달러 아니면은 6달러 이렇게 또 판다라는 것인데, 네, 진짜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같이 엄청나게 인플레이션이 된 상태에서 이 가격이면은 예전에 그 가격이랑 비교를 하면은 뭐 거의 2불 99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와, 지금 <laughs> 음식 받아왔는데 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개 짜증 날 뻔했어요. 네, 보면은 이 SNS 서비스 같은 곳에서 아마 맥도날드에서 막 소리치고 막 난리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러는지 <laughs> 오늘 이해가 가네. 제가 오늘 시킨 게 그냥 그 meal deal 있지 않습니까? 5불짜리 시켰는데 30분 기다렸어요. 30분. 야, 이게 패스트푸드, <laughs> 이게 패스트푸드냐 진짜. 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진짜 개 짜증 났고요. 어쨌든 간에 이 5불짜리 meal deal을 이렇게 또 받아왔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받아왔으면서 바로 요거거든요. 여기 이게 치킨 샌드위치랑 그리고 이제 감자튀김이랑 그리고 치킨 맥너겟 그리고 요거 이 치즈버거는 <laughs> 그 앱으로 이렇게 쓰면은 그 포인트가 쌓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치즈버거는 공짜로 이렇게 또 받은 거고, 그리고 음료수는 그냥 큰 거를 주더라고요. 제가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laughs> 음료수는 큰 거 주고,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또 빼가지고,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4개 해가지고 지금 5불. 그런데 제가 이제 5불인 줄 알았는데 이게 계산을 하는 것을 보니까 4불 85 정도 나왔더라고요. 다시 말해가지고 5불도 안 나왔다라는 그런 소리지. 엄청나게 쌉니다. 엄청나게 싸. 뭐 계산이 잘못되거나 뭐 그런 거 <laughs> 같기도 한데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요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 치킨 너겟은 이렇게 해가지고 4개, 4개 있습니다. 요 치킨 너겟만 하더라도 가격이 좀 되지 않을까. 그냥 사면은 좀 비싸거든요. 비싼데 어쨌든 허니 머스타드 이렇게 또 해가지고 치킨 너겟 먼저 딱 찍어서 맥도날드 치킨 너겟은 언제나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첩을 이렇게 딱 해가지고 감튀. 아니, 한국에는 이 맥도날드 한국 감자튀김 없다고 아마 뉴스에 올라오더라고요. 미국은 잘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 제가 산 거 Hot and Spicy McChicken 샌드위치. 요거 다 해가지고 이게 4불 얼마거든요. 진짜 말도 못하게 싼 거죠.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치킨 샌드위치. 요거는 이제 치킨 패티인데 좀 이제 매콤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냥 spicy로 이렇게 또 시켰습니다. 이렇게 또 해가지고 한 입. 맛있고요. 그리고 이 맥도날드가 요즘 들어가지고 이제 몇몇 맥도날드는 음료수 있지 않습니까? 음료수가 free refill이 아니더라고. <laughs> 야, 그거를 보고 거기에 좀 <laughs> 짜증나더라고요. 이거 음료수 리필하는 데가 없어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음료수 좀 더 달라고 하니까 리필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미국에서 솔직히 말해가지고 리필하는 거 얼마 안 하고 이거 몇십 센트 안 하거든. 그런데 리필을 안 해준다? 그것 때문에도 이제 맥도날드가 좀 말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저희 동네 맥도날드는 리필하는 기계 밖에 있어가지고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리필해서 먹으면 되고요. 치킨 샌드위치 맛있네. <clears throat> 야, 근데 아니 패스트푸드면은 패스트푸드답게 빨리빨리 좀 해주지. 야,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게 여기 안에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이 드라이브 스루 있지 않습니까? 드라이브 스루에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지금이 딱 이제 5시 정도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퇴근한 사람들이 음식을 이렇게 <laughs> 시켜가다 보니까 드라이브 스루로 사람이 많은 것 같네요.
It's a double chunk. Hey, Big AJ, what's that? It's a double chunk chocolate Coke for real or legit?
치킨 샌드위치.
Ava texted me, Olivia told me to wake you up.
야, 이거 은근히 배가 부르네. 감자튀김도 스몰인데 은근히 배가 부릅니다. 야, 그리고도 요거 있다. 치킨 너겟이 아직도 4개나 있다. 제가 <clears throat> 엄청나게 배가 고픈 게 아니다 보니까 야, 이거만 지금 다 먹지도 않았는데 엄청 배부릅니다. 엄청 배불러. 야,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겠다. 아니, 5달러짜리가 이렇게 양이 많아도 되나? 요번에는 치즈버거. 이거는 포인트로 공짜로 얻은 거. 케찹 이렇게 딱 해가지고 진짜 배부르다. 그냥 기본에 충실한 맛?
My chicken nuggets are low-key small. French are low-key small.
치킨 너겟. 감튀는 이렇게 <clears throat> 케첩을 위에다 뿌려 먹어야지 좀 맛있더라고요. 찍어 먹는 것보다 케첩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6시 전에 딱 먹으려고 5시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다. 와, 이거 치즈버거까지 먹으니까 배가 엄청 부르네. 야, 이게 5달러 <laughs> 치고 음식량이 엄청 많아가지고. 그런데 맥도날드에서 이 5달러짜리를 계속하는 거 아니라고 합니다. 계속하는 거 아니고 하도 사람들이 난리를 치니까 너무 비싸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사람들 좀 이제 달래주려고 잠깐만 하는 거예요, 잠깐만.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세일할 때는 이런 거 먹어주는 게 좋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듭니다. 지금같이 이제 여기 캘리포니아 여기 LA 근처는 시간당 미니멈이 16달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시간을 일해가지고 이런 거를 3개를 사 먹을 수 있다? 그거 뭐 그냥 공짜 음식이 아닌가 <laughs> 네, 생각이 드네요. 옛날에는 이 시간당 그 페이가 막 $6, $7이지 않습니까? 그때 이런 거 뭐 $3 만약 했다고 하면은 지금 시간당 임금이 $16면서 이게 $5면은 지금이 더 싼 거죠. 그냥 치즈버거도 맛있더라고요. 기본에 충실한 맛. 야, 근데 너무 배부르다. 와.
Alright, we're good. We're good.
드디어 다 먹고 맥날 하나 남았습니다. 아, 너무 배부르다 근데.
The
끝. 맛있게 먹고 잘 나왔습니다. 와, 진짜 <laughs> 어마무시하게 배부르네. 아니, 이 meal deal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치킨 너겟이랑 막 감자튀김이랑 그리고 <laughs> 이 치킨 샌드위치까지 이렇게 또 하니까 어마무시하게 배가 불렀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맥도날드를 이렇게 또 딱 보면은 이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면서 사람들이 이렇게 또 원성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 매출이 굉장히 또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맥도날드 주식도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meal deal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5달러짜리, 그러니까 4불 50짜리 이렇게 또 <laughs> 내놨는데, 야, 먹어보고 아주 그냥 배가 불렀으면서 그러면서 지금 실제로 이 미국에 있는 이 중산층들 그리고 이 저소득층들이 실제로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걸 이렇게 또 찾다 보니까 컴퍼니들에서 이 맥도날드에서 이렇게 이런 메뉴를 이렇게 또 내놓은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간에 이 미국이 지금 실제로 좀 뭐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인 것 같기는 같습니다. 진짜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돈을 굉장히 잘 벌고 그렇다고 하면은 맥도날드에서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laughs> 내놓을 이유가 없겠죠. 이 맥도날드에서 이런 메뉴를 내놨다라는 그런 소리는 실제로 매출이 줄었다라는 그런 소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이 맥도날드를 통해 가지고 이 미국의 이 중산층들이나 그리고 저소득층들이 실제로 좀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이렇게 또 간접적으로 보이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뭐 어쨌든 간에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